물품대금 청구에서 가압류 신청이 가능한가요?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미리 확보해 판결 후 강제집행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가압류 신청이 가능합니다. 가압류는 채무자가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닉해 채권 회수가 어려워질 우려가 있을 때 법원에 신청하며 신청 시 채권의 존재와 보전의 필요성을 소명해야 합니다. 보통 거래계약서, 세금계산서, 거래명세서, 인수확인서, 송금 내역 등 채권 발생 근거 자료를 제출하고 채권 금액에 해당하는 보증금을 공탁해야 법원이 결정을 내립니다. 가압류 대상은 부동산, 예금, 매출, 채권, 차량 등 다양하며 소송 전 또는 소송 진행 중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전략적으로는 가압류를 통해 채무자의 협상을 유도하거나 집행 실효성을 높일 수 있지만 부당한 가압류는 채무자로부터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위험이 있으므로 사전에 법률 검토와 증거 정리가 필수입니다.